안녕하세요. 놀부입니다. 이제 가을도 다 지나고 완전한 겨울까지 여행하기에 조금 애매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계절에 상관없이 가볍게 걷기 좋고 나들이 하기에도 좋은 경기도 파주 여행지 몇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운정호수공원입니다. 신도시 건설로 이 주변에 있던 작은 저수지나 소리천 일대 개천 등을 연결해서 파주시 와동동 일대에 조성했는데요. 주변 야산이나 유적지, 개천 등을 훼손하지 않고 자연 환경을 잘 보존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도시 곳곳을 흐르는 여러 개천을 연결해서 물 순환 시스템의 역할과 함께 장마철 홍수 조절의 기능도 있습니다. 생태복원을 위한 인공식물원이 있고 수변 산책로를 따라 공릉폭포, 스카이브릿지, 에코트리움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어서 가볍게 운동을 하거나 가족 나들이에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운정역 1번 출구로 나와서 걸어서 5분이면 공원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호수공원과 바로 이어져 있는 건강공원입니다. 이곳은 크게 두 곳으로 나눠지는데요. 한 곳은 평지에 있고 물 놀이터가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나들이 하기에 좋고, 다른 한 곳은 길 건너 언덕 위에 있는데 도서관과 다목적 체육관을 비롯해서 축구장, 테니스장, 암벽장 같은 학생과 성인들을 위한 야외 체육시설이 있습니다. 파주 여행지에서 자주 소개되는 곳이죠. 헤이리 마을입니다. 헤이리 마을은 탄현면 일대에 조성된 문화예술의 생산, 전시, 판매, 거주가 함께하는 통합적 개념의 특수한 공동체 마을입니다. 다양한 분야의 창작자 예술가 370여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헤이리 마을의 어원은 금산리 농요 후반에 나오는 에헤이, 에헤이리에서 유래되었고 인사동과 대학로에 이어서 우리나라 세 번째 문화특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곳을 걷는 동안 독특한 건물들을 만나보는 즐거움이 있는데요. 각종 미술작품과 자연과 어우러진 건물이 또 하나의 거대한 예술품이 되도록 페인트를 쓰지 않고 지상 3층 높이 이상은 짓지 않는다는 원칙과 함께 모든 건축물의 60%는 일반인들에게 개방되도록 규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곳은 워낙 넓어서 하루에 돌아보기에는 어렵습니다. 일단 마을 중앙으로 가면 갈대광장 앞에 안내소가 있는데 이곳부터 주변을 돌아보는 방법도 있겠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들어간 입구부터 그냥 어슬렁거리는 것입니다. 산책을 하다가 재미있는 건축물을 만나면 카메라에 담고 그러다가 마주치는 박물관이나 전시관, 미술관에 들어가 작품을 감상하면 되는 것이죠. 거리를 걷는 자신도 하나의 예술품이 되는 것입니다. 창작가들이 만들어내는 각종 예술품들을 돌아보거나 구매할 수도 있고 곳곳에 마련된 공연장이나 극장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공연을 관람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식당이나 카페도 많고요. 또 인근의 오두산 통일전망대, 프로방스 마을 등을 돌아보면서 하루를 보내기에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서울 홍대 입구나 합정역에서 직행버스가 있고 금촌역에서 이곳으로 오는 몇 개의 노선버스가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곳도 파주 여행지 목록에서 빠지지 않는 곳인데요. 소울원이라는 곳입니다. 탄현면 축현리 일대 4,000평의 대지에 명품 정원수와 정원석, 분재, 그리고 신비한 나무들과 식물로 가득 찬 동산인데요. 웃음이 넘치는 공간이라는 뜻을 가진 곳으로 가볍게 차 한잔하면서 산책할 수 있도록 꾸며져 있습니다. 이곳의 주인장이 20여 년을 직접 갖고 왔고 지금도 직접 손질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무료 주차장이 있는데요. 카페에서 차 한잔하는 곳으로 입장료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금릉역이나 금촌역에서 마을버스 030번이 30분마다 한 대씩 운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돌아본 곳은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임진각입니다. 휴전선에서 남쪽으로 약 7km 떨어진 지점에 있는 3층짜리 건물인데요. 남북 분단이라는 한국의 비극적인 현실을 상징하는 장소로 도깨다리나 각종 전시물들을 돌아보면서 분단의 현실을 체감할 수 있는 곳입니다. 1972년 북한 실향민들을 위해서 세워졌고 그 후부터 주변으로 시설들이 추가되기 시작해서 최근엔 곤도라도 만들어졌습니다. 임진각을 비롯해서 평화누리공원, 평화의 종, 망배단 일대를 통칭해서 임진각 국민관광지로 불리고 있습니다. 캠핑장과 함께 놀이동산이 있어서 아이들이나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고 또 도라산역 관람이나 DMZ 안보관광도 할 수 있습니다. 문산역에서 평일 2회, 주말 4회 임진각까지 전철이 운행되고 있고 파주 시내에서 마을버스도 운행되고 있습니다. 또 서울 합정역에서 주말에만 운행되는 버스도 있습니다.